한쪽 가슴을 잃고도 독립운동에 헌신했던 김마리아는 일제강점기 한국의 대표적인 여성 독립운동가이자 교육자입니다. 김마리아는 삼일운동을 주도하다가 일제경찰에 체포되어 끔찍한 고문을 당했습니다. 특히 쇠갈피로 찌르고 인두로 가슴을 지지는 잔혹한 고문으로 인해 한쪽 가슴을 잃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러한 신체적 희생에도 굴하지 않고 독립운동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출옥 후에는 대한민국 애국부인회를 조직해 여성들을 독립운동에 참여시키고 임시정부를 지원하며 조국의 독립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그녀는 임시정부의 대의원으로도 선출되어 최초의 여성 국회의원으로 활동했습니다. 심지어 미국 유학 중에도 국제사회에 한국의 독립 필요성을 알리는 활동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또한 신사참배 거부 운동을 주도하며 일제에 저항하기도 했습니다. 김마리아는 일제의 지속적인 감시와 고문 후유증 속에서도 민족교육과 항일운동에 앞장섰고 결국 건강 악화로 천구백사십사 년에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녀의 유언에 따라 시신은 화장되어 대동강에 뿌려졌습니다. 정부는 그녀의 공훈을 기려 천구백육십이 년 건국훈장 독립장을 추서했습니다. 김마리아는 나는 대한의 독립과 결혼하였다는 말로 자신의 삶을 요약했으며 그녀의 희생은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